Welcome back to the show, everyone. Today we're sitting here in the studio, and honestly, there's so much going on in the world that it feels impossible to pick just one topic.
Exactly. It's like every morning you wake up, check the news, and the world has shifted overnight. Technology, climate, politics, everything feels like it's in constant motion.
안녕하세요. 립싱크 tool이 상당히 많은데 그 중에서 상당히 많은 발전을 이룬 Dzine의 립싱크 tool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나눌까 합니다. 앞서 영상에서 보셨듯이 정말 자연스럽고 이제 멀티 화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티키타카 하면서 이야기하는 내용들을 이렇게 담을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는 혼자 말하는 거 립싱크에 다였다면 지금은 그것뿐만 아니라 더 영역을 확장해서 해볼 수가 있습니다. 네, Dzine tool은 제가 예전에도 한번 뭐 캐릭터 일관성 관련해서 다룬 적이 있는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어, 다양하게 많은 기능들을 여기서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 최근에 또 인기가 있는 나노 바나나 모델이 여기 삽입이 되어서 할 수도 있고요. 오늘 내용은 주로 이제 립싱크에 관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 부분만 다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해요. 이제 popular tool에 들어가서 립싱크 부분을 눌러줍니다. 네, 그러면 이런 유아이를 볼 수가 있는데 normal하고 프로가 있는데 아무래도 프로가 더 잘 되겠죠. 네, 크레딧을 더 많이 소모하기도 하고요. 제가 두 가지를 한번 비교해 봤는데 어, 사실 프로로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다 이제 이미지 혹은 비디오를 넣어야 되는데 어, 이미지를 넣어도 상당히 잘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미지를 하나 넣을 수 있도록 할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끌어넣고 여기다 이렇게 끌어넣고 분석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아서 이제 얼굴 분석을 해주죠. 그러면 지금 두 명의 화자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 선택을 해서 진행을 하면 되겠죠. 만약에 face를 수동으로 하고 싶으면 이 부분을 눌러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다음으로 할게요. 자, 이렇게 하게 되면 바로 이제 이미지에 대한 분석이 끝났고 이제 화자를 분리를 시켜주죠. 남자하고 여자 이렇게 분리를 시켜주고 화자에 대한 음성 대사를 넣어주면 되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당황할 수가 있는데 그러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차례차례 해보죠. 자, 여기 남자 음성이 들어가야 되겠죠. 여기 일부 음성이 이렇게 있는데 좀 들어볼까요?
The comment section below. This is the C O D Archive.
이 목소리로 하겠습니다. 알렉스를 하고 여기다 대사를 넣어줘야 되겠죠. 만약에 음성을 미리 작성을 해뒀다고 하면은 이 upload audio를 통해서 해주시면 되고요. 어, 지금 같은 경우는 여기서 바로 그냥 티티에스로 생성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먼저 한번 해볼게요. 이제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한번 하겠습니다. 자, 은행에서 있을 만한 그런 이야기를 꾸며봤고요. 이제 다시 한번 통장 재발급을 하려고 잃어버려서 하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generate audio를 하면 되겠죠. 만약 스피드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렇게 조절을 해주시면 되고요. 어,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다. 네, 만약에 다른 나라 한국어라고 하면은 이따가 한번 그건 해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생성을 해줍니다.
Hello? I'd like to reissue my bank book. I lost it a
네, 이렇게 해서 괜찮다고 하면은 apply를 눌러주면 되겠죠. 네, 그러면 이 남자 음성이 이렇게 들어갔고요. 자, 여자 음성을 한번 할게요.
Hey, are you looking for a fresh and engaging voice for media? For you.
Mmm, and here's the kicker. I
네, 이 목소리가 좋은 것 같아서 이렇게 해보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렇게 해서 문장을 넣어서 음성을 생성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can I help you today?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여자가 한번 물어보겠죠. 그러면 남자가 이제 대답을 하는 것이고요. 이렇게 옮겨가면서 대화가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도록 길이 조정을 해줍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쭉 이어가겠죠. 그러다 보면은 다음 대화가 있을 건데, 자, 여기 하나 더 만들고 싶어요. 이렇게 뭐가 생기죠. 그러면 여기 add 버튼을 눌러서 여성이 한 번 더 이야기할 부분들을 이렇게 만들어 갑니다. 네, 그러면 여기 이렇게 또 물어보는 내용들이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생성을 하고,
Do you have your I D with you?
네, 이렇게 적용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남자가 또 이야기하는 부분들을 이렇게 클릭을 해서 아까 이제 알렉스였죠. 이렇게 선택을 하고, 네, 이미지에 한 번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선택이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또 생성을 합니다.
Yes, here it is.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대화를 만들어 가는 거죠. 쭉쭉쭉 해서 더 길게 만들 수가 있는데 시간 관계상 이 정도까지 하고, 대화가 길어질수록 사실 크레딧이 많이 소모가 된다는 점, 이것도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generate를 해볼게요. 네, 영상이 나왔는데 한번 볼게요.
Welcome. How can I help you today?
Hello, I'd like to reissue my bank book. I lost it a few days ago.
I see. Do you have your I D with you?
Yes, here it is.
네, 보면 상당히 잘 됐죠? 이렇게 해서 대화 나누는 거 충분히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되고 있기 때문에 점점 발전하고 있는 립싱크 기술들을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네, 그리고 이제 똑같은 원리로 이제 사람이 아닌 하나는 동물, 그리고 하나는 사람, 이렇게 해서 한번 진행을 해봤고요.
Isn't the weather nice today? The sunlight is so warm I almost fell asleep by the water.
Yeah, the spring sunshine feels really good. What did you do today?
이렇게 이야기를 잘 하고 있네요. 원래 처음에 그 face 인식할 때는 이제 사람밖에 인식이 안 되는데 제가 수동으로 하는 방법을 또 이야기 드렸었죠. 그 버튼을 눌러가지고 이렇게 사각형으로 해주게 되면 이 얼굴을 또 인식을 해서 이렇게, 음, 이 얼굴을 인식해서 대사를 주면은 바로 따라서 이렇게 립싱크를 하게 됩니다. 어, 동물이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맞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맥락을 전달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뭔가 꽁트를 만들거나 할 때도 잘 이용을 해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그럼 이제는 두 사람은 얘기를 잘 하잖아요. 옆모습임에도 불구하고 잘 이야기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지금 뭐 이건 당연히 잘 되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한국어로 해서 혼자 이야기하는 그런 장면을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프레젠테이션 하는 이미지를 하나 올려놓을게요. 자, 그리고 자, 얼굴 인식이 바로 되죠. 그래서 선택을 하고 Next 누른 다음에 비율 같은 거는 그냥 그대로 따라서 해도 되고 이렇게 바꿔서 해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미지가 잘 넣어졌고요. 그 다음에 목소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한국어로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인생의 진정한 의미.
아, 남자죠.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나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인생에서 실패는 피할 수 없다. 그것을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편안한 목소리로 여러분께 따뜻
네, 이 목소리를 선택하고 자, 이 대사로 해서 진행을 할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생성을 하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디지털 콘텐츠 제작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꾸고 있는 Dzine 립싱크 혁명에 대해 이야기.
네, 너무 차분하게 잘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이거 이제 apply를 누르겠습니다. 네, 한 구 초 정도 되는 영상인데 생성을 할 수 있도록 할게요. 예, 여기 프로 선택을 하고 자, 눌러주겠습니다. 네, 영상이 나왔고 볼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디지털 콘텐츠 제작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꾸고 있는 Dzine 립싱크 혁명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네, 어, 상당히 자연스럽게 잘 되고 있네요. 한국어도 어, 잘 되니까 어, 걱정 없이 립싱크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제 Dzine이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능 중에서 립싱크 부분만은 알아봤습니다. 다른 부분들, 이런 것들 흥미로운 점들 많이 있기 때문에 많이 활용해 볼 수 있다 생각이 들고요. 특히나 지금 발전하는 립싱크 이거 가지고 정말 고민이 많았던 부분들을 많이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입모양의 부자연스러운 모습들, 이런 것들이 좀 자연스럽게 안착이 되는 것들을 확인해 봤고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고민이신 분들은 Dzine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또 부족한 점은 더보기를 통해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